독일에서 1년 살기 마치고 돌아온 친구는 한동안 누구한테나 들떠서 인사했다고 한다. 저 왔어요. 나왔어. 잘 지냈어? 하는 도착과 안부 인사만 했다고 한다. 사람들만이 아니다. 길가의 나무와 낙엽한테도 이웃집 반려견과 길고양이한테들도 보이는 대로 인사했단다. 잘 있었니? 나왔어. 나 돌아왔단다. 그때마다 그들도 다들 잘 왔다고 반갑다고 환영해 주는 것 같아서 참 따뜻하고 행복했다고 한다. 안녕하세요. 11월 17일 월요일 당신의 밤과 음악 김미숙입니다. 오늘 밤의 오프닝 시 저 돌아왔어요로 첫 인사 드렸습니다. 저는 독일 1년 살기는 당연히 아니고요. 여러분과 함께 한국 살기를 계속하는 중에 이렇게 오늘 문득 스튜디오로 돌아왔습니다. 아주 잠깐. <laughs> 그것도 제가 참 좋아하는 당신의 밤과 음악으로요. 안녕하셨어요? 잘 지내셨죠? 진심으로 기쁘고 반가운 마음으로 3주 동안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